오늘은 좀 크게 하고서 요 캔배지 2,000원짜리 캔배지.
오케이.
지금 입고 있는 옷은 그 시기 그겁니다. 그거. 이거 옷은 그 2만원짜리 랜덤 박스 열어서 나온 건데 2X 라지고요. 2X 라지고 졸라 큽니다. 뒷면에 뭐 써져 있긴 한데 뭔지 모릅니다. 뭔진 모르겠는데 일상생활에서 그냥 입을 수 있는 되게 힙하게 나온 느낌이에요. 그 카페, 그 트릭컬 그 카페 가서 케이크 위에 꽂는 에르핀 이고요. 뭐 되게 뭐 유명한 뭐 케이크 집이랑 콜라보 했다고 하는데 퀄리티는 되게 좋아요. 제가 또 초코 케이크 되게 좋아하거든요. B세트 사면은 주는 거 뭔지 몰라요 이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기 만점 꼬미 주스. 꼬미 수코미고요. 없는 거고요 저한텐. 그냥 귀여워서 샀다. 2,500원. 아, 위에도 뭐 있네요. 귀엽네. 무지하게 달다. <laughs> 진짜 단데 이거? 아, 다행히도 아이스티네요 이거. 맛있어요. 가면은 실내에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2,000원 내면은 캔배지 제작. 저는 그 사람들 뭐 시온이라든가 뭐 에피카 뭐 우이 뭐 이런 애들 할 때, 다른 영혼살이들 할 때 저는 대표님 했습니다. <laughs> 전 대표님 캔배지를 했고요. 트릭컬 안에는 트릭컬 리바이브의 첫 번째 생일에 초대합니다. 껴주님과 함께한 지 벌써 1년. 너무나 특별한 엘리아스 생일 파티에 껴주님을 모시고 싶습니다. 짜잔! 참고로 이 안에 보면은 이 오프 행사 갔다 온 티켓. 전 이거 다 하고 와가지고 스탬프랠리 올컴플 했습니다. 올컴플에 가서 그 트릭컬 직원분한테 축하의 메시지 한번 들었고요. <laughs> 네, 축하 메시지 들었고, 네, 도장은 그 에르핀, 도장은 에르핀이 화면 얼굴 볼따구 내밀고 있는 거고요. 들러붙은 거. 이 오프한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거 특권이죠. 갔다 왔다 이 말이야. 그거 쓰려고 했거든요. 그거 쓰려고 미리 전날부터 생각해놨는데 뭐라 쓸까 고민 미리 해놨다가 뭐 하려고 했냐면은 그 위에 트릭컬 가운데 위에다가 트릭컬 쓰고 이제 그 있잖아요. 지존 최강 이러면서 이 위에 그 각자 여기 위아래 여기 였다가 크게 크게 성공기원, 그러니까 성기발기 쓰려고 했어요. 성기발기. 왜냐면은 성공기원 발전 기원 하려고 성기발기 쓰려고 했는데 그 버터의 그 새총 그거 하는 거 거기서 <laughs> 뇌정지 와가지고 <laughs> 뇌정지 와가지고 순간 뭐라 써야 됐지 하면서 까먹었다가 실수로 성기 써야 되는 걸 성공으로 크게 써버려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성공 기원 쓰고 왔어요. 요거 OX 퀴즈. 아, 이 락동민님이 진행하고 계신데 진짜 진행 되게 깔끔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문제가 생각보다 쉬웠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저 같은 트릭컬 복귀 유저들도 할만한? 이거 누가 봐도 이거, 그리고 척척박사 문제 이거 실루엣 누굴까요 한데 이 QE 이 난이도가 상이거든요. 이게 하, 중, 상인데 중이 존나 어려워요. 중이. 사람들이 탄식으로 아 이걸 누가 몰라 이러면서 막 <laughs> 탄식을 내뱉는데 나도 맞추더라고요. 네, 나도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였는데 마지막이 좀 어려웠어. 마지막에 주관식이 나와요. 주관식. 갑자기 주관식. 한 7명인가? 6명 남았을 때 주관식 졸라 어려움. 뭐냐면은 그 트릭컬 이벤트 진행했던 캐릭터를 하나 보여줘요. 뭐 버터라든가 혹은 이제 비비라든가 비비의 캐릭터를 보여주고 이 캐릭터가 나왔던 이벤트 스토리의 이름은? 하면서 존나 어려운 거야. 8명인가 앞에 있었는데 다들 이러고 <laughs> 이러고 풀가동 하더라고. 네, 두뇌 풀가동 졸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분이 딱 맞춰. 쩔어. 진짜 개쩔더라고요. 진짜 좀 쩔더라고요. 보니까. 와, 저 정도 해야 껴주 생활 하는구나. 저도 허겁지겁 그 켜가지고 트릭컬 켜가지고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그 내용 이름 그거 보려고 했는데 어차피 번개치기 해봤자 안 될 것 같다 싶어가지고 그냥 덮었어요 그냥. 그러고서 이제 3명 남았는데 3명이서 가위바위보 합니다. 가위바위보에서 1, 2, 3등 겨뤄요. <laughs> 마지막엔 뭔가 좀 운빨 요소로 예, 빨리빨리 넘어가는 느낌. 그 제가 쓸 때는 아무도 없어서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이쁘게 찍어놨습니다. 뭔가 제사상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되게 잘 꾸며져 있어서 찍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존나 큰 그 랜덤 박스 안에 상품을 넣고 그대로 집에 들고 가려 했으나 지하철에 도착하고서 쪽팔려가지고 예, 제가 겉에 입고 있던 옷으로 뭔가 할머니 집 갔다 와서 이제 보따리 마냥 싸준 것처럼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숨겨서 잘 껴안고 왔습니다. 차마 그걸 그 박스 그대로 들고 오기 좀 창피하더라고요. 딱 1주년 오프 행사에 간 사람들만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죠? 회지? 뭔가 이런 뭔가 야시꾸리한 그림도 있고요. <laughs> 뭔가 이 야시꾸리한 그런 이렇게 하면은 조안, 내리면은 한복 조안, 아 조안 한조, 한조는 웃고 그냥 조안은 약간 정색. 에피카. 각도 잡기가 힘들다. 이거는 그 드레스, 이번에 드레스 그거죠. 드레스 노멀 그거 신기하다. 셰럼 컵홀더 그리고 조안 컵홀더. 모르겠어요. 이쁜 거. 그냥 뭔가 트릭컬 이쁜 거. 우편? 엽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쁜 거. 그리고 1주년 happy anniversary 이쁜 거.
제 인생 처음으로 사본 장패드. 빠따 장패드고요. 장패드가 뭔지도 몰라요 사실. 와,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이렇게 짠. 생각보다 기네요. We are the Butters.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쓸 게 아니라 친구 주려고 산 거고요. 이게 SNS 공유하면 주는 뭐 반짝이 스티커? 예, 반짝이 스티커. 위에부터 Melt Down Butter, 그리고 1주년 오프 행사 간 사람만 받을 수 있는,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없는 기념주화. 이것도 5만원 이상 구매한 사람만 받을 수 있거든요. 이거 5만원 이상 구매한 사람들은 받을 수 있는 트릭컬 기념주화고요. 좀 묵직해요. 그리고 무게감이 꽤 있어요. 이거 뭔가 주화 뒤로 뭔가 캠이 보이는 것 같긴 한데 트릭컬 무게감 있고 뭔가 좀 갔다 온 느낌? 뭔가 내가 트리컬에 좀 많이 질렀다 하는 약간 느낌이 있어서 좋네요. 그리고 이거 카페, 그 카페 컵홀더는 2개 주더라고요. 컵홀더는 2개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복 조안 머린 다행히도 크로마키로 안 잡네요. 이쁘다. 2개 받았고요. 왜 2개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원증, 야 이것도 뭐 이거 온라인으로 못 사거든요. 이것도 트릭컬 그 교주 사원증, 예, 교주증, 엘리아스 교단 교주증 이거 받아왔고요. 들어가면서 주더라고요. 아무튼 저도 어떻게 열심히 할 거니까 앞으로. 그래가지고 교주증 이거 써도 이거 지금 옆으로 꺾인단 말이야. 교주증. 그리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 엄청 했는데 샀어요. 버터 USB. 퀄리티 되게 좋은데요? 이렇게 돼 있고요. 뒷면. <laughs> 뒷면도 퀄리티 좋은데? 이거를 땡기면 되나? 오! 볼따구 잡아뜯긴 버터. 볼따구 잡아뜯긴 버터. USB.
오, 그리고 이 트릭컬 트럼프 카드, 이거는 원래부터 살려고 했고요. 다행히도 재고가 남아있더라고요. 아, 이것도 비닐 뜯어서 어차피 다 쓸 거니까. 오, 퀄리티 좋다 카드. 대박. 오, 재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걸로 막 그 데스티니 드로우? 뭐라고 하죠? 그 무슨 셔플?
ショットガンシャッフルはカードを痛めるぜ。
아무튼 멜루나, 그리고 신라. 아, 근데 좀 얇다. 이거 그 이렇게 드르륵 하는 거 있잖아요. 드르륵 이렇게. 이거 한번 하면은 다 구겨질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얘가 제이드. 자대라고 할 뻔. 아멜리아. 줌을 좀 못 잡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잡는다. 아멜리아 잘 잡네. 가까이 잘. 루포. 오. 다이아 A가 에르핀. 확실히 A긴 하네. 에이스. 아, 한 번 뒤로 딱 당겼다가 해야 잘 잡히는구나. 그리고 다이아 E가 맞떠에요. 교주님 어떠예요? 시온 더 다크니스 이쁘고요. 그리고 조커. <laughs> 조커는 유미미 부대표님. <laughs> 유미미 부대표님이고요. 아씨, 유미미가 여기서 나오네.
유미미 J. 그리고 그 컬러 조커, 이건 뭐야? 컬러 조커는 떼뾰님. 컬러 조커는 떼뾰님이고요. 이렇게가 카드 세트였습니다. 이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그냥 샀습니다. 1주년 에르핀 머그컵 드립백 세트. 오, 에르핀. 오, 컵 퀄리티 되게 좋아요 이거. 그리고 뒤에는 약간 좀 그거죠, 명언 같은 느낌? Keep calm and drink it all. 진정하고 다 마셔라. 진정하고 마셔라 란 뜻이겠죠. 그리고 안쪽에는 빵과 잘 어울리는 아메리카노, 뭐 티백 같은 게 들어있는데, 골든 크레마 드립백, 소비기한은 제조일로부터 6개월, 24년 9월부터 만들었으니까 10, 11, 12, 내년 3월까지네요. 내년 3월. 원두는 콜롬비아 거고요. 100%. 빨리 드시길 추천드리고, 보관 방법 서늘한 곳에 보관하라. 다들 궁금하실 것 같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건치컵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조심조심. 일단 포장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사용하라고 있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외견이고요. 외견. 이렇게까지가 외견이고, <laughs> 건치! 아, 자, 보이시면 왼쪽 밑에 삐꾸 났죠 지금? 왼쪽 밑에 그 좀 벗겨져 있죠? 아, 이게 사진으로 보면 잘 모르거든요? 어떤 재질로 돼 있는지? 근데 이게 실제로 딱 열어보잖아요. 변색돼 있고, 일단 좀 변색이 위에 잘 보시면은 여기랑 중간 부분이랑 색깔 다르죠? 이게 필름이 녹았다고 해야 되나 이게?
좀 뭔가 그 시기 내 꿈도 같이 날아가 버렸어요 지금. 저 지금 키디용 됐습니다. 예. 환불. 아 근데 이게 아쉽긴 하다. 근데 진짜 이게 아쉽긴 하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 진짜 되게 괜찮거든. 여기 진짜 괜찮은데 이 딱 그 뭔가 밑에만 뭔가 물감 같은 걸로 칠해놓은 느낌이 딱 있어요 이게. 밑에 부분만 뭔가 이질감 들게 그 물감 같은 걸로 딱 돼 있는 느낌. 근데 그 상품으로서 가치는 진짜 있긴 해요 이거. 건치컵이 아이디어나 상품으로서의 가치는 진짜 있긴 해요. 확실해 이건. 예, 진짜 좋아요 이거는. 확실히 이런 유니크한 컵 갖고 싶긴 해. 근데 그 외로도 왜 이렇게 여기저기 금이가 있지? 자, 버터 여러분, 1주년 기념 교주님을 위한 선물을 기획해오세요. 1주년? 1주년 업데이트 버터는 뭘 준비해야 할까요? 초심을 되찾거라 작은 직원이여. 아, 고블린 무녀! 게임하면 역시 트릭컬. 오리지널 재오픈. <laughs> 고블린 무녀 뭐야? 존재하지 않는 캐릭터가.